과학 시간에 쓸 준비는 들고 왔어?
응, 오늘 지문 검사하는 거 시험 본다고 했잖아.
나 연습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좀 긴장돼. 응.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지? 그저 달려가고 있지. 아, 이렇게 몸이 어떻게 하나 경복궁 관리 한눈판 사이에 사라져버린 내 슬픔들을 찾으려는 우리 모양 어떡할까 궁금해. 뭐야? 궁금하면 매번. 어? 여기가 어디지? 너 옷도 왜 그래?
너도 왜 한복이야?
어? 야! 너 가방도 바뀌었어!
어? 뭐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어? 혹시 너 경복궁인가? 경복궁?
맞는 것 같아.
저 아저씨한테 물어보자. 저기 아저씨!
저 경복궁이에요?
어허, 위험하다. 이건 안전이라고.
죄송합니다. 그럼 어떻게 가야 되죠? 경복궁 쪽에서 오시는 것 같은데.
기분 나오게 되느니라.
뭐지? 저 아저씨 이상해.
몰라, 그냥 같이 구경이나 하자.
네. 우와, 햇대가 이렇게 생겼구나.
우와, 팔만대장경도 봐봐. 정말로 멋있다.
야, 여기 소리자국도 있어. 경복궁에 물건들이 훼손될 수 있으니 손대시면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빠밤. 문화재를 손대시면
함부로
아니, 아니, 아니돼요.
뭐 관리할 것이나 훼손된 것은 없느냐?
네, 훼손된 것은 없사옵니다. 관리가 완벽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
무슨 일입니까? 어? 관리님, 큰일 났습니다. 무슨 일인가?
안에 있던 물건들이 사라졌습니다.
어서 가보십시오.
이거, 이거 큰일이구만. 전하께서 아시면 큰일 나겠어.
저 전하께 말씀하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는 게 좋을 것 같구나.
네, 일단 소식해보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알겠어. 빨리 알아보거라. 저희는 미래 발, 발명반에서 온 학생들입니다. 혹시 지문검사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그게 무엇이냐? 사람들마다 가지고 있는 그런 고유 지문을 검사하여 신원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오호라, 저거 좋겠구나. 여기서 얼른 찾아봐.
찾았어! 낯선 이의 지문이 발견됐습니다.
그럼 너희 말고 다른 사람이 왔다는 뜻인데 혹시 수상한 사람 본 적이 있느냐?
어? 긴장하지 마, 긴 긴장하지 마, 침착해야 해, 침 침착해야 해, 들어봐 줄래, 그 들어봐 줄래, 어, 어. 아까 어떤 선비가 좀 수상하던데 주위 살피면서 대답 안 해주고 빨리 뛰어가던데 수상했었지, 의심 들었지, 내가 본 게 맞다면 이제 찾으러 가야지.
범인이 얼마 가지 못하였을 테니 빨리 찾아보자.
반드시 뭔가 흔적을 남겼을 거야.
그래, 발자국을 따라가보자. 어? 발자국이 이어지는 것 같아.
지하실에서 끊겼어.
내려가보자.
아니, 문이 세 개나 있잖아.
열어보자.
조용히 해! 두 번째 문. 왜 마지막 문이야? 이모! 아! 왜 아무것도 없지?
잠깐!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아.
들어가 볼까?
그래. 문이 하나 더 있었어.
아! 아까 그 아저씨! 아니, 그 선배님이잖아!
선배님, 왜 여기 계세요?
일단 들어와 보게.
아! 여기에 왜 예술품들이 있는 거죠?
대체 어떻게 된 거죠?
나도 몰라. 내가 안 그랬어.
그럼 잠시 손 좀 봐도 되겠습니까? 야, 일치한데?
선배님, 이 지문은 아까 훔친 그 장소에서 발견된 지문입니다.
미안하네. 사실은 내가 그랬네. 우리 집 사정이 좋지 않아 우발적으로 그런 바람에 나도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네.
선배님, 이러시면 좀 못하겠어요.
저희가 못 본 척 해드릴 테니 죄를 뉘우치시고 집으로 돌아가세요.
고마워. 정말 고마워.
일단 윤호와 관련께 말씀드릴게요.
그래.
너 찾은 거라도 있느냐? 사실 범인은 찾았는데
너 어디에 있느냐? 선비님의 사정이 딱하기도 하고 훔치고 나서도 어찌할 바를 몰라 하길래 저희가 죄를 뉘우치게 하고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예술분들은 멀쩡하고요.
그래도 일이 잘 해결되어서 다행이구나. 저 관리님, 무슨 일이냐?
저희가 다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 의견을 내보았습니다.
어떻게 할 것이란 말인가?
경복궁을 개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팔만대장경을 태양전지판으로 삼아 경복궁 지붕 위에 있는 햇빛 눈에 불이 들어오게 합니다. 그러면 멀리서도 잘 보일 수 있을 것이고 누군가 보고 있다는 생각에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훈민정음이 새겨진 벽을 세웠으면 합니다.
그거 좋구나. 우리 어서 전하께 말씀드려보자꾸나.
대장경 태양전지 만들고 국민정음으로 경복궁 외벽 고치고 돌석산을 때 경복궁을 지키고 두근두근 다시 새로운 건축물 탄생 이제 완성. 예! 감사합니다.